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. 정프로입니다. 자, 오늘 분석해볼 종목은 이 일동제약 종목인데, 어, 일동제약 같은 경우에는 이 코스피 중형주에 속하는 이 제약 바이오 기업인데, 어, 최근에 주가 주요 모멘텀으로는 이 조코바가 있습니다. 어, 일본의 시오노기 제약과 공동 개발한 코로나 경구 치료제인데, 어, 이 조코바의 개발 관련 이슈에 따라서 주가가 좀 급등락하는 모습을 보여줬는데, 어, 예시로 이 조코바가 작년 십일월 어, 일본에서 긴급 사용 승인을 받으면서 주가가 좀 큰 상승폭으로 올라가 줬다가, 어, 이후, 어, 당연히 국내에서도 긴급 사용 승인을 받을 거라는 기대감에 주가가 많이 올라갔었는데, 어, 긴급 사용이 불발되면서 연이은 하락세를 면하지 못하고 있습니다. 현 시점에서 이 일동제약을 보유하고 계신 주주분들이, 어, 지금이라도 팔아야 될지 아니면 홀딩을 해야 될지 좀 고민이 많으실 텐데, 여기서 저희가 집중해야 될 포인트는 이 조코바에 대한 국내 긴급 사용 불발이 아닌 바로 조건부 허가 절차입니다. 어, 아직 시장에 공개되지 않은 이 미공개 재료인데 간단하게 조금 설명을 드리면, 이 조코바라는 치료제가 아직 국내 도입이 완전히 무산된 게 아니고 충분히 주가 회복을 해줄 가능성이 있다라는 겁니다. 어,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 이 조건부 허가 절차 재료에 대해서 확인을 좀 해보고 그에 따른 주가 방향성이라던가, 어, 앞으로의 대응 방안에 대해서 얘기를 해드릴 테니 꼭 영상 끝까지 확인하셔서 정보 얻어 가시길 바라며, 일반적으로 이 신약 개발이나 임상 관련이 주 모멘텀이 되는 이런 제약바이오 종목들은 다른 종목들에 비해서 특히나 이 정보의 비대칭성이 심하기 때문에 이 조건부 허가 절차라는 재료만 알고 있어도 슈팅이 나오기 전에 미리 선점을 하거나 혹은 대응을 하기 훨씬 수월하실 테니 오늘 영상 특히나 더 집중해서 보시기 바랍니다. 혹시 미공개 재료에 대한 내용만 빠르게 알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 일동제약 분석 리포트만 확인해 보시면 되는데, 이 리포트는 제가 직접 칠 대 증권사 보고서 다 확인해서 중요한 핵심 자료만 뽑아내고 기업 탐방을 통해서 얻은 미공개 재료와 목표 주가까지 모두 정리한 분석 리포트입니다. 잠깐 살펴보면 먼저 종목에 해당되는 산업군과 섹터, 즉 전반적인 경제 흐름에 대한 분석으로 시작해서 기업의 재무 상태와 성장성 같은 기업이 내재하고 있는 가치를 분석한 펀더멘탈 자료와 수급량과 매물대 등 차트를 기술적으로 분석한 테크니컬 자료까지 총 정리가 되어 있고, 어, 제일 중요한 부분은 여기 사 번 미공개 일정 및 목표 주가인데, 실제로 기업 탐방을 통해서 얻은 아직 발표되지 않은 이 미공개 재료의 발표 일정과 그 발표 시기에 따른 각각의 목표 주가까지 모두 나와 있습니다.
어, 유튜브 정책상 이게 저작권에 걸리기 때문에 여러분이 보시는 영상에서는 좀 모자이크가 돼서 나갈 건데, 이쪽을 좀 자세히 보시면 이렇게 파란색으로 표시된 일정의 경우에는 기업 내부 프로젝트에 대한 진행 스케줄이고, 이쪽 어, 빨간색으로 나와 있는 경우 기업의 주요 발표 일정, 어, 즉 주가에도 큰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언론 보도 재료가 나와 있습니다. 뭐 밑으로 더 내려보면 이 앞으로의 발표 일정에 따른 뭐 예상 주가가 차트로 좀 나와 있고, 어, 밑에는 이제 목표가에 따른 매수 매도 적정 가격까지 총 정리되어 있기 때문에 어, 현재 이 종목 보유하고 계신 주주분들이나 어, 신규 진입을 고려하고 계신 분들은 꼭 체크를 하셔야 되는 부분들로만 구성이 되어 있고, 이 리포트 같은 경우에는 늘 제 영상 보시고 뭐 응원해 주시는 저희 구독자분들께 제가 감사의 의미로 비용 없이 무료로 어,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뭐 타 유튜버 분들을 보면 뭐 매일 상한가 가는 종목을 알려주겠다, 혹은 뭐 한 달에 어, 무조건 백억을 벌게 해주겠다, 어, 이런 좀 허무맹랑한 얘기들을 많이 하시던데, 어, 제가 장담하는데 이런 거 따라 하시면 무조건 쪽박찹니다. 어, 저는 그런 근거도 없는 허황된 얘기 드리는 게 아니고요. 어, 칠 대 증권사에서 나온 보고서에서 제가 핵심만 딱 추리고 기업탐방을 통해서 얻은 어, 미공개 재료와 목표 주가 딱 정리해서 정확한 이 팩트를 기반으로 만든 리포트입니다. 어, 타 유튜버들처럼 제가 뭐 이 종목을 꼭 사라, 뭐 팔라가 아닌, 저는 이 팩트를 기반한 리포트만 저희 구독자분들께 이 감사의 의미로, 보답의 의미로 보내드리는 거고, 어, 구독자분들은 이 리포트를 받아서 직접 보시고, 아, 이 종목이 목표하는 주가가 얼마구나, 앞으로 어떤 일정을 남았구나 팩트체크 해보시고 매매 여부를 결정하시면 되는 겁니다. 이 리포트 받아서 팩트체크 직접 해보고 싶다 하시는 저희 구독자분들은 어, 제가 오랜 시간 들여서 만든 자료 무료로 보내드리는 만큼 제 채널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, 아래 배너에 제 전화번호로 구독이라고 문자 보내시거나 아니면 뭐 숫자 일 번 이렇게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하는 대로 빠르게 이 리포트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럼 다시 본론으로 돌아와서 예, 앞에서 말씀드렸던 일동제약 미공개 재료에 대해서 체크를 좀 해볼 텐데, 먼저 이 일동제약과 시오노기제약이 공동 개발한 코로나 치료제인 이 조코바가 어, 일본의 긴급 사용 승인을 받게 되면서 국내에서도 긴급 사용 승인이 되는 거 아니냐 기대감이 높았지만 결국은 긴급 사용 승인이 불발됐습니다. 어, 이 긴급 사용 승인이라는 절차에는 이 일본과 한국에 큰 차이가 있기 때문인데, 일본 같은 경우에는 어, 제약사에서 먼저 긴급 사용 승인 여부를 결정해서 정부에 신청을 한 뒤에 후생노동성에서 최종 허가를 거치게 되는데, 한국 같은 경우에는 이 제약사가 아닌 질병청이라던가 혹은 이 식약처에서 긴급 사용 승인 신청에 대해서 판단을 하게 됩니다. 어, 즉 승인 제도를 신청하는 주체가 일본처럼 이 제약사가 아닌 정부이기 때문에 이번 조코바의 경우 질병청에서 긴급 도입의 필요성이 낮다고 판단이 되었기 때문에 불발이 된 것이고, 여기서 중요한 점은 이 조코바 일동제약도 이 긴급 사용 승인이 무산될 가능성에 대비해서 이 조건부 허가 절차를 준비해 왔다라는 것입니다. 이 조건부 허가라는 거는 임상 최종 보고서를 제출하는 조건으로 어, 긴급 사용 승인과 다르게 먼저 승인을 받아내는 방식인데, 어, 예를 들어서 뭐 셀트리온의 이 렉키로나라던가 혹은 뭐 에스케이바이오사이언스의 뭐 스카이코비온도 어, 동일한 방식으로 국내 허가를 받아왔습니다. 그렇다라는 건 이 렉키로나나 아니면 스카이코비언처럼 어, 조코바 역시 조건부 허가를 통해서 승인을 받아낸다라고 하면 중국 내 코로나십구가 다시 한번 급격하게 확산하고 있는 현 시점에서 어, 조코바의 필요성은 더욱 높아지고 주가 또한 충분히 회복을 보여줄 거라는 겁니다. 그래서 일동제약의 이 주가에 큰 영향을 미칠 이 조건부 허가에 대한 진행사항과 일정을 자세하게 영상에서 좀 다 풀어드리면 좋겠지만 너무 방대한 내용이라서 제가 영상에서 다 다루기에는 어려움이 좀 있고, 제가 앞에서 말씀드렸던 이 리포트 사 번 미공개 일정에 쉽게 좀 풀어서 설명을 해놨기 때문에 어, 주식 초보 구독자분들도 이해하는데 크게 어려움은 없으실 겁니다. 어, 이렇게 기업탐방을 통해서 얻은 미공개 재료를 어, 뉴스라던가 혹은 이 인터넷에 나온 뒤가 아닌 리포트를 좀 통해서 미리 선점하고 매매를 하셔야 된다라는 겁니다. 물론 저도 이 리포트를 활용해서 실제로 매매를 진행하고 있고, 어, 여러분들도 이 미공개 재료를 좀 통해서 어, 안정적이고 그리고 고정적인 수익을 한번 가져가 보시기 바랍니다. 그래서 리포트 보내드릴 테니 뭐 돈 달라는 것도 아니고, 어, 완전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고요. 유튜브 채널 성장을 하기 위해서 구독과 좋아요만 좀 눌러주시면 모두 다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으니 어, 편하게 아래 번호로 연락 주시면 되겠습니다. 어, 모두 다 받으셔서 꼭 시장에 공개되지 않은 재료들을 확인하시고 발표 일정에 맞춰서 수익 잡아가시길 바랍니다. 자, 오늘 종목은 여기까지 보고 다음엔 더 알찬 분석 들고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정프로였습니다.